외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쿠션 phobia였던 제가 개발한 두 가지 대신 써드린 지속력과 커버력이 일 등이라는 맑은 상아빛 이십일 호와 이십삼 호 점도와 수분 함량을 유지하면서 쿠션 올바르게 바르는 방법, 얼굴이 약간 화떡, 화장 떡칠한 자주 봤어요. 수박향 바르는 팁이랄 것 같고 맑은 주황색 착색이 되어도 그 색깔 그대로 남아있어요. 자, 완성입니다. 오늘은 사월 구일인데요. 저는 이따가 벚꽃을 구경하러 나갈 거예요. 눈화장만 먼저 한 상태로 피부 화장과 입술 화장을 하고 하루 종일 지속력을 체크해 볼 건데, 드디어 롬앤에서도 이 쿠션 파운데이션과 틴트가 출시가 되었어요. 쿠션 파운데이션을 출시해달라는 의견이 정말 많았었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어, 쿠션 파운데이션보다 리퀴드 파운데이션을 선호하기 때문에 이 쿠션 파운데이션을 잘 사용하지를 않아요. 어떻게 보면 이 쿠션 phobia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제가 쿠션 파운데이션을 사용하지 않았던 이유를 생각해 보면서 그거를 보완하는 거에 첫 번째 우선순위를 두고 만들었어요. 많은 분들이 이 쿠션을 기다려주시고 또 기대해주시는 만큼 하루 종일 먹고 놀고 마시고 하면서 무너진다면 어떻게 무너지는지, 수정 화장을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정말 지속력이 어떤지 커버력이 어떤지 정말 하루 종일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지금 입술을 안 발랐더니 너무 아파 보여가지고 입술에 틴트만 조금만 바르고 한번 설명을 시작해볼게요. 이 색은 정말 혈색이랑 비슷해서 정말 톤 상관없이 아무한테나 어울리는 색이에요. 제가 정말 이런 색 하나를 정말 꼭 만들고 싶었었거든요. 맑은 레드로 누가 써도 잘 어울리는 그런 색? 이제 입술도 발랐으니 시작해볼까요? 제가 이 쿠션 파운데이션을 안 썼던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가장 큰 이유가 한 두 개 정도 있는데, 아마 저처럼 쿠션 파운데이션을 별로 좋아하지 않으셨던 분들도 저와 똑같은 이유로 안 좋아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일단 첫 번째, 색 때문인데요. 아무래도 리퀴드 파운데이션은 섞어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색으로 만들어 쓸 수가 있잖아요. 근데 쿠션 파운데이션은 섞어 쓸 수도 없을 뿐더러 약간 회색기가 돌기도 하고 darkening이 일어나기도 하고 좀 얼굴만 동동 떠 보이는 그런 예쁜 색의 쿠션 파운데이션을 찾지를 못했었던 게 가장 큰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개발을 할 때 베이스를 잡은 후에 색에 신경을 정말 많이 썼었어요. 제가 처음 출시했었던 이 리퀴드 파운데이션이 제형에 대한 호불호는 있을지라도 색 하나는 정말 잘 뽑았다는 그런 의견이 정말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쿠션 파운데이션의 색을 뽑을 때도 제형의 호불호는 있을지라도 색에 대한 얘기는 정말 칭찬만 있을 수 있도록 이따가 바르기 전에 색 비교를 한번 해보고 다시 시작해볼게요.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저는 아시겠지만 베이스 메이크업을 정말 꼼꼼하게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수정 화장을 아예 안 하거든요. 이 쿠션 파운데이션은 아무래도 제가 개발을 해보니까 이 리퀴드에 비해서 수분 함량이 훨씬 더 높아요. 왜냐면 퍼프로 찍어 바르고 퍼프가 머금어야 되기 때문에 수분 함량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리퀴드에 비해서 지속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점도와 수분 함량을 유지하면서 지속력을 끝까지 끌어올릴 수 있도록 정말 큐 많이 봤었어요. 저는 당연하고 제 지인이나 또 메이크업 아티스트 선생님들, 또 주변의 뷰티 크리에이터 분들이랑 롬앤 직원분들, 또 매장에 방문하시는 분들에게 한 번씩 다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면서 그 지속력을 맞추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공을 들였었습니다. 근데 사실 저도 하루 종일 있는 중요한 행사나 화장이 무너지면 안 되는 촬영에서는 이 쿠션보다는 리퀴드를 사용하긴 해요. 정말 간단한 미팅이 있다거나 정말 빨리 준비해서 나가야 될 때는 이 쿠션만한 것이 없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쿠션 파운데이션을 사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화장 시간을 정말 단축할 수 있다는 그 장점으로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역시 만들 때도 프라이머를 쓰지 않고도 모공에 끼이지 않도록 이 모공 끼임에도 정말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 쿠션 phobia였던 제가 개발한 롬앤 이너라이팅 쿠션과 주시 래스팅 틴트, 이 두 가지 대신 써드림을 시작해볼게요. 일단 외관은 이렇게 생겼어요. 정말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열면 이렇게 거울이 있고 퍼프가 들어있고요. 다시 이렇게 열면 이 부분이 쿠션이에요. 제가 그럼 아까 막 흥분해서 자랑했던 이 색 비교를 먼저 한번 해볼까요? 그냥 손가락으로 얼굴에 한번 발라볼게요. 이십일 호, 이십일 호와 이십삼 호예요. 그럼 이쪽 얼굴에는 롬앤 퍼펙트 피팅 파운데이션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퓨어 아이보리, 내추럴 아이보리, 롬앤 페탈 베이지, 내추럴 베이지. 여기는 롬앤 퍼펙트 피팅 파운데이션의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 그리고 여기는 퍼펙트 이너라이팅 쿠션의 이십일 호, 이십삼 호 이렇게 해요. 그러면 이쪽을 다시 지우고 다른 파운데이션이랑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랑콤 땡미라클 피 공이, 조르지오 아르마니 래스팅 실크 파운데이션 사 번, 겔랑 골드 파운데이션 공공 번, 더블웨어 쿨 바닐라, 메이크업 포에버 에이치디 파운데이션 엔 백십오 번. 색 비교는 이 정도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클렌징 티슈로 다 닦아낸 다음에 본격적으로 피부 화장을 시작해볼게요. 일단 클렌징 티슈로 지우고 수분크림만 바르고 있어요. 오늘은 쿠션 대신 써드림이기 때문에 메이크업 베이스나 프라이머 같은 거 사용하지 않고 이 파운데이션 하나만 바르고 나가서 이 파운데이션의 지속력이나 뭐 모공 끼임 등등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저는 대신 써드림이기 때문에 일부러 이 제품의 지속력이나 뭐 모공 끼임 등등을 보여드리려고 메이크업 베이스나 선크림 이런 거 안 발랐는데요. 뭐 프라이머나 메이크업 베이스 같이 사용해주시면 지속력이 훨씬 더 올라가긴 하겠죠? 일단 커버력 먼저 볼까요? 일단 커버력을 보기 위해 이 손등에 상처를 가려볼게요. 한 번만 콕 집어줄게요. 손등에 있는 상처가 그러면 본격적으로 쿠션 올바르게 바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얼굴에서 피부가 조금 두꺼운 부분이 있고 조금 얇은 부분이 있어요. 만져봤을 때 이런 앞볼이나 이마는 조금 피부가 튼튼하고 두꺼운 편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두껍게 한번 발라서 광을 준 다음에 나머지는 다 연결해서 한번 바른 양으로 연결해서 터치를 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순서 상관없이 그냥 계속 묻혀서 바르고 묻혀서 바르고 하다 보면 균일하게 바르지도 않을 뿐더러 너무 얼굴이 약간 화떡이라고 해야 되나요? 약간 화장 떡칠한 것처럼 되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양 조절도 중요하지만 바르는 순서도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추천드리는 순서는 일단 피부가 두꺼운 곳부터 먼저 터치를 한 다음에 나머지는 그 양으로 블렌딩 시켜주면서 이 퍼프에 묻어있는 양으로만 충분히 얼굴 반쪽을 다 바를 수가 있어요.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처음 사시면 아마 스펀지에 되게 많은 양이 머금어져 있을 거예요. 저는 조금 쓰던 거긴 한데 이렇게 퍼프에 손가락 세 개를 끼신 다음에 이렇게 갖다 대세요. 그리고 중앙을 꼭 눌려서 중앙 위주로 이렇게 한 번 쓸 양이 이 정도가 묻어나와요. 너무 많다 싶으면 손등에서 덜어낸다거나 여기서 덜어낼 수가 있겠죠? 광이 나면 예쁜 부분인 앞볼과 이마에 터치를 먼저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일단 앞볼에 한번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꽤 많은 양이 묻어나와요. 그럼 이제 이거를 다시 한번 찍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제 이 얼굴 한쪽을 다 커버를 할 거예요. 이렇게 많은 양 묻어나온 거를 살살살 굴리면서 얼굴을 점점 펼쳐 발라줄게요. 이 롬앤 쿠션의 장점은 정말 소량으로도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한 번만 찍은 다음에 얼굴 반을 다 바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힘을 빼고 계속 연결해서 터치해주세요. 그리고 얼굴에서 필요한 그림자가 있어요. 이 턱선이라던가 눈썹 밑에 그리고 콧대 이런 데는 필요한 그림자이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쿠션을 다 발라주게 되면 얼굴이 더 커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어 정말 소량만 퍼프에 남은 양으로 마지막에 터치를 해줄게요. 이 브러쉬와 마찬가지로 쿠션도 첫 터치가 가장 강하게 되고 그 다음부터는 살짝살짝 양이 덜어지기 때문에 조금 약하게 되거든요. 첫 터치는 광이 나도 괜찮은 부분, 앞볼부터 발라주는 거예요. 하면 처음에 묻었던 양이 앞볼에서 가장 많이 덜어내지고 그 다음에 점점점 조금씩 조금씩 양을 덜어내면서 얇게 도포가 되죠. 이렇게 하면 벌써 이 앞볼 위주의 얼굴 반쪽이 커버가 끝났어요. 정말 딱 한 번 묻혀서 한 번 덜어낸 다음에 그 양으로 다 여기 한쪽이 완성이 되었죠. 이렇게 하면 정말 빠르기도 빠르고 얇게 밀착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darkening도 일어나지 않고 지속력도 올라가요. 이거를 무조건 많이 바른다고 해서 지속력이 올라가는 게 아니거든요. 오히려 더 지저분하게 무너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볼게요. 이렇게 묻혀준 다음에 손등이나 여기서 한번 양 조절을 해줄게요. 그 다음에 첫 터치는 앞볼 한번 꾹 눌러서 밀착력을 주세요. 그 다음에 남은 양으로 이렇게 앞볼 위주로 조금씩 조금씩 얼굴 가장자리로 펴지도록. 이때 뭐 세게 두드리실 필요도 없고 정말 살짝살짝 토닥토닥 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면 또 한쪽도 완성이 됐죠. 그 다음에 입 주변이나 인중은 피부가 굉장히 얇아요. 이쪽은 퍼프에 지금 이미 충분한 양이 머금어져 있기 때문에 그냥 퍼프에 남은 양으로만 해도 충분하게 커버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남은 양으로 입 주변. 그러면 피부도 굉장히 편한 게 피부가 얇은 부분에 파운데이션이 많이 올라가게 되면 쩍쩍 갈라지거나 주름 생기거나 되게 얼굴이 불편하거든요. 근데 피부가 얇은 쪽은 이런 식으로 잔터치만 해주면 훨씬 더 커버는 커버대로 되면서 하루 종일 피부가 편안하게 유지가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T존을 발라볼 건데 역시 똑같은 방법으로 한번 묻힌 다음에 양 조절을 해주시고 이마 중앙에 한번 꾹 눌러주세요. 꾹 누른 다음에 역시나 남은 양으로 헤어라인까지 너무 가지 않도록 역시 똑같은 방법으로 발라주세요. 그 다음에 바로 콧대로 내려와서 정말 모공 커버도 한번 볼까요? 프라이머를 사용하지 않았는데도 모공 커버가 이렇게, 저는 모공 부자기 때문에 이런 제품 개발을 할 때 이 모공 끼임이나 모공 부각에 정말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 이 쿠션 개발을 할 때도 모공에 끼이지 않는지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그 다음에 잘 안 발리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 콧망울 이런 데는 정말 잘 안 발리거든요. 그런 데는 퍼프를 이렇게 쥔 손가락에 두 번째 손가락과 네 번째 손가락을 위로 들어 올려서 이 세 번째 손가락에만 힘을 줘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끝에 손톱 쪽에 힘을 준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꼭꼭 눌러주면 돼요. 커버를 해주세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꼭꼭 눌려서. 진짜 저 이거 모공 커버 보이세요? 진짜 프라이머도 아무것도 안 발랐는데 그냥 퍼프로 두드렸는데도 모공 커버가 이렇게 다 이제 다 발렸기 때문에 퍼프에는 거의 남아있는 양이 없어요. 그럴 때 이제 얼굴 가장자리로 뭉치지 않도록 살짝살짝만 터치해주세요. 헤어라인도 마찬가지고 뭉치지 않도록만 살짝살짝만 이렇게 하면 피부 표현이 끝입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U존은 한 번 터치해서 연결, 그리고 한 번 터치해서 연결, 그리고 T존은 한 번 터치해서 이렇게 연결. 그래서 컨실러를 사용하지 않고도 딱 스펀지에 세 번만 머금는 양으로 얼굴 전체를 정말 깨끗하게 커버를 할 수가 있어요. 진짜 거울로 보기에는 이 피부 표현이 진짜 자연스럽고 예쁜데 카메라에는 잘 잡히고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좀 더 앞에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쿠션 하나만으로 피부 화장 완성입니다.
다음은 틴트 여섯 컬러입니다. 이렇게 여섯 가지 컬러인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틴트를 사용할 때 가장 불만이었던 게 어떤 틴트를 발라도 나는 분명히 다른 색을 발랐는데 착색을 핑크색으로 되는 게 굉장히 싫었어요. 그래서 틴트보다는 립스틱을 많이 선호했었는데 이번에 이 큐씨 볼 때는 이렇게 예쁜 발색이 착색이 되어도 그대로 남아있도록 그 부분에 신경을 되게 많이 썼어요. 그래서 이따가 티슈로 한번 지워볼게요. Summer Scent라는 색이고 특히 제가 이번 컬러 중에 가장 좋아하는 추천드리는 컬러인데요. 얼굴이 뭐 어두우신 분들, 또 얼굴이 하얗신 분들, 뭐 cool tone, warm tone 상관없이, 그리고 민낯 메이크업, 풀 메이크업 상관없이 정말 누가 발라도 예쁠, 잘 어울릴 그런 레드예요. 제가 항상 이런 맑은 레드를 진짜 진짜 만들고 싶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이 틴트 베이스를 정하고 색깔을 지정할 때 가장 첫 번째로 만들었던 색이에요. 그 다음으로 제가 또 좋아하는 컬러인데요. 이거는 Peach Me라는 컬러인데 웜 톤인 제가 정말 좋아하는 컬러이기도 해요. 정말 데일리 아이템으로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한국 여성분들이 정말 사랑하는 컬러이기도 하죠. 그리고 피그피그라는 컬러고 이 색깔은 제가 마지막에 확정했던 색이에요. 엠엘비비 컬러로 이것도 정말 누구나 무난하게 차분하게 어울릴 컬러예요. 그리고 드래곤 핑크라는 색이고 정말 쿨 톤의 쨍한 hot pink색이죠. 저는 정말 좋아하지만 어울리지 않는 그런 쿨 톤의 hot pink색이에요. 그 다음 루비 레드라는 컬러인데요. 이 Summer Scent랑 비교했을 때 조금 더 다홍색, 다홍 레드 색이에요. 이것도 역시 민낯에 발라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색이에요. 그 다음 되게 맑은, 맑은 주황색 컬러. 딱 웜 톤의 컬러죠? 얘는 주시오라는 컬러인데 맑고 채도 높은 이런 오렌지 컬러예요. 이 컬러 역시 다른 거 위에 덧바르는 용도로도 굉장히 예뻐요. 아까 발라놓았던 이 틴트를 한번 닦아볼게요. 착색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손바닥도 지워보았는데요. 이렇게 착색이 되어도 그 색깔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색 비교도 해드렸으니 이제 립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게요. 아까 민낯 때 Summer Scent를 발랐었거든요. 저는 오늘 벚꽃놀이를 갈 거기 때문에 뭔가 벚꽃과 어울리는 이 핑크 코랄인 Peach Me를 발라볼게요. 사실 바르는 팁이랄 건 없고요. 그냥 쓱쓱쓱 틴트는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랫입술에만 발라줬어요. 진짜 예쁘죠, 색깔? 그리고 되게 주름 사이사이를 메꿔주면서 바르기 때문에 착색까지도 틴트를 사용해서 블러셔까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Peach Me 컬러를 손등에 덜어낸 후에 되게 여리여리한 코랄색이기 때문에 블러셔로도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손에 찍어놓은 다음에 그대로 볼로 가져가서 톡톡톡 두드려서 발라줄게요. 이렇게 톡톡 두드려서 이렇게 하면 쿠션의 촉촉함도 무너지지 않으면서 얼굴에 혈색을 줄 수 있어요. 이쪽도 마저 발라줄게요. 이렇게 피치미 같은 컬러는 진짜 여리여리한 코랄색이어가지고 이렇게 크림 블러셔 대신해서 써주기도 굉장히 좋은 컬러예요. 이렇게, 이렇게 발라주면 이 혈색도 하루 종일 유지가 돼요. 제가 지금 비누 사용해서 손 씻고 왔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착색이 그 색깔 그대로 남아있어요. 보이시죠? 저는 이렇게 메이크업을 끝내고 벚꽃놀이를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옷도 조금 갈아입고 머리만 조금 더 만지고 외출하도록 할게요. 안녕! 오늘이 사월 구일인데 어제부터 막 벚꽃 축제 같은 게 시작했는데 서울에는 아직까지는 벚꽃이 많이 많이 피진 않은 것 같아요. 그쵸? 무뚝뚝하고 차분한 컨셉이야.
알겠습니다.
그래도 아까보다는 맑아졌어. 아까 되게 흐렸었는데. 남산이 보인다. 여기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괜찮아. 돌아가자. 나 여기 막 오면 옛날 생각나. 이 길을 다섯 번 왔다 갔다 하면서 엄청 힘든 강연을 했었는데 그때가 생각나는군요. 나만 배고픈가? 아, 배고파.
어?
배고파. 나만 배고픈 거 아닌 거 맞잖아, 그치? 지금 시간은 한 시 삼십팔 분. 수정 안 하고 그냥 내려야겠다. 확실히 프라이머나 메이크업 베이스 사용 안 했더니 여기 코에 살짝 유분기가 올라오긴 하는데 수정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도착! 원래 남산 쪽으로 벚꽃을 보러 가려 했으나 벚꽃이 아직 피지 않아서 급 경희대로 왔는데 경희대도 별로 벚꽃이 많이 핀 것 같진 않아요. 아, 대학교니까 대학생 된 기분이야. 아무도 날 대학생으로 보진 않겠지만. 꽃 여기 완전 다 피면 예쁘겠다. 그동안 먹어보고 싶었는데 주변에 서브웨이 매장이 없어가지고 이따 저녁 먹어야 되니까 조금만 먹어야 돼. 어떻게 생겼지? 양파 뺐지? 처음 먹어봐. 음! 맛있다. 맛있다.
틴트의 지속력을 한번 볼까요? 지속력. 왜 웃어? 지금 시간은 다섯 시 팔 분. 아직까지는 수정 화장 영 번입니다. 원래도 지속력이 좋기는 한데 뭔가 오늘따라 더 지속력이 좋은 느낌? 날씨가 엄청 막 습하거나 덥거나 그러진 않아서 그런가? 여기는 부강 스테이크에 왔습니다. 차에서 아까 수정 화장을 한번 할까 했었는데 아까 너무 어두워져가지고 수정 화장을 오늘 결국에 한 번도 안 하게 되었네요. 지금 얼굴 상태는 이 정도? 코 쪽에 유분기가 조금 올라오긴 했는데 이따가 집에 가서 확인해봐야겠어요. 일단 저녁밥을 먹고. 식전빵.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양파 별로 안 좋아해요. 아, 안녕하세요. 외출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오늘 벚꽃놀이 갔다 왔는데 사월 구일이거든요. 저는 벚꽃을 많이 담아오려고 나갔는데 생각보다 벚꽃이 많지 않았다는. 일단 제 피부 상태 먼저 볼까요? 아침에 쿠션 바르고 나가서 정말 수정 화장을 단 한 번도 하지 않은, 제가 중간에 샌드위치도 먹고 밥도 먹고 막 디저트도 먹고 커피도 먹고 했는데 물론 조금 무너지기는 했는데 막 엄청 보기 싫게 무너지진 않았거든요. 그럼 제가 수정 화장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겸 이 쿠션을 덧발랐을 때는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수정 화장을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로 유분기가 조금 올라와 있는 걸 미용 티슈로 닦아내는 게 좋아요. 유분기가 올라와 있는 상태 그대로 쿠션을 또 두들겨주게 되면 이 내 기름과 이 쿠션과 섞이면서 굉장히 지저분하게 화장이 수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 겉에 돌고 있는 유분기 정도는 티슈로 먼저 닦아내는 게 좋아요. 저도 한번 닦아내 볼게요. 이런데 그럼 아마 약간 지저분하게 쿠션이랑 내 유분기랑 같이 섞이면서 닦아져질 거예요. 이렇게 살짝 닦아낸 다음에 그 위에 롬앤 쿠션을 더 발라볼게요. 다시 아침에 했던 방법 그대로 광이 나도 되는 부분에 첫 터치를 한 다음에 이렇게 연결을 해볼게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첫 터치를 하고 다시 연결해서 이마도 마찬가지로. 정말 지저분하게 무너지지 않으면서도 이렇게 덧발라도 뭉치지 않고 발려요. 수정 화장 역시 콕콕콕 세 번 찍은 걸로 양볼, 이마 이렇게만 한 다음에 남은 양을 다 연결해 주었는데요. 역시 두껍지 않게 밀리지 않고 이렇게 수정 화장을 또 할 수가 있어요. 정말 아침에 바로 화장한 것 같이 뭉치지 않고 밀리지 않아요. 여기에 역시 마무리로 한 번 더 입술을 바르고 마무리 해볼까요? 이것도 조금만 더 덧발라서 이렇게 수정 화장도 마무리해볼게요. 아, 오늘 한 것도 없는데 굉장히 피곤한 느낌이에요. 저는 그러면 빨리 화장을 지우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좋은 꿈 꾸세요. 안녕!